네, 오늘은 비 오는 날이, 아니, 봐. 비 오는 날이긴 한데, 오늘 태풍 뭐, 뭐라고 하지? 타파, 타파가 왔는데, 여기 지금 무성서원 주차장인데, 이, 이게 뭐죠, 이게? 이게, 야, 이게, 이게 뭐 혹처럼 이렇게 막, 어, 이게 열매인데, 이게 무슨 열매일까? 이거를, 나무가 꽤 큰데? 한번 가보자. 무성서원. 가보자. 그지? 여기 뭐 나무가 여기 밑으로까지 막 쭉, 응, 땅바닥까지 가지가. 이야, 여기 전남 관광 남도 한 바퀴 이런 버스도 있네. 무성서원이 유네스코에 아홉 개, 우리나라 게 아홉 개, 서원이 아홉 개 올라간 중에 한 군데랍니다. 이게 정읍에서 강진, 뭐 태인, 뭐 칠보 가다가 중간쯤에 있는 것 같은데요. 한번 차돌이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성서원이야. 개천까지 좀 있고, 예? 주차장 조금 하는데, 어, 가 있고, 여기 김불래, 여기 바로 이렇게 있고, 이, 이런 담이 이렇게 좀 낮은 게 나는 이게 더 친근감이 있더라고, 그지? 담이 낮은 거는, 어? 남편이, 신랑이 실컷 술 마시고 들어오더라도 문을 딱 걸어 잠궈도 담 너머로 들어올 수 있잖아, 그지? 그런 느낌이 있는. 이야. 이후식 문화관광 해설사님으로부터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 해설을 열심히 해주시기 위해서 지금 자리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 아, 매일 아침 몇 시 출근하십니까?
열 시까지 출근,
아, 열 시 출근하시고, 그러면은, 아, 하시고요.
다섯 시까지 근무해요.
매, 매일이요? 매일은 안 쉬고, 안 쉬고.
그래도 여기 공휴일이 없습니다. 예, 여기 현가루라고 하는데, 예, 루, 예, 현가루.
예. 아, 예. 현가루. 예, 현가루.
저거 찍어도 돼요.
예, 저, 현가루. 예, 형, 현가루가 딱 보입니다. 예.
공자님이 중국의 지명, 제자가 무성에,
예.
무성에,
네.
지금으로 말하면 군수가 돼서, 고원님이 돼서 그 갔는데, 거기에 이제 그 주민들이 거문고를 타고 노래를 부르고 풍악을 울리니까 그곳에서 공자님께서 하신 말씀이
예. 아. 예. 네. 예. 네.
소 잡는 칼로 닭을 어찌 잡느냐. 거기에 의미가 크게 있죠.
아. 예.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이 주민이나 국민이
예.
예를 갖추면서 성악을 울리고 하면은 그분들이 주민이나 고을 원님께서 정치를 잘하고 즐겁게 생활하는 것이 좋은 일 아니냐라고 가, 가르쳤지 않습니까?
아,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웃으면서 그곳을 방문을 했다 하는 하나의 유래가 있습니다.
야,
그래서 그 지명을 따서 무성서원이라고 했습니다.
무슨, 아, 지명을 따서요.
예, 그래서 여기 무성서원을 지명을 따서 정부에서 그때 이조 시대에 사액을 내리면서 무성서원이다 이렇게 지어진 기록입니다.
아, 예. 아,
그래서 현가루를 설명 말씀드렸습니다.
네.
이곳은
예.
제사를 지내는 기능,
아,
그리고 교육을 시키는 기능,
아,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또 충효 사상을 가르치는 곳이 이곳이다.
중요 사상. 예. 아,
한 말로 말씀을 드립니다.
아, 세 가지네요.
예, 크게 얘기해서 그런 곳이다.
그러니까. 아, 예.
그래서 여기에서 이 고을에서 선비의 고을이라고까지 표현하는데 많은 선비들이 나와서 예, 대표적으로 정극인 씨, 예, 상춘곡을 만들었던 정극인 씨도 여기에서 후학들을 많이 가르쳤습니다.
제사를 지내, 예. 선비, 그, 예, 상춘곡, 예. 아,
그래서 더 유명하고 찾아오시는 손님들이 많다 하는 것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예. 아.
한번, 한번 들어볼까요?
근데 여, 여기, 나, 그런데요. 여기 문, 설명을, 요 문이 이렇게 세 개가 있잖아요.
예,
이 문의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문의 의미가 있습니다.
예, 예.
우입좌출이라고 해요.
우, 예, 우, 오른쪽으로 들어가고, 나오고, 가운데로.
우측 들어가고 좌측으로 나오는데 가운데 문은 향사를 할 때, 행사가 아니라 향사, 제사를 지낼 때, 아까 처음에 제사 지낸다고 그랬죠.
행사요. 향사, 제사 지낼 때. 예, 제사, 제사 지내는 게 있어요.
제사 지낼 때 어, 의미는 신께서 여기 오신 또 배양하고 있는 그 위대하신 분들이 이리 들어오십사 하는 의미의 뜻이 있습니다.
아, 좀 지나다니는, 예. 아,
그래서 우입 좌출. 그래서 일반인은 아, 못 들어가고 막아놓고
예. 일반인은 가운데를 못 들어가죠. 예. 야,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문이 이렇게 딱 보면, 예, 새, 아, 현가루. 야, 우리 이우식 우리 관광 해설사님께서 아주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이렇게 설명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 대단하십니다.